잘난 척하는 사람, 현명하게 대처하는 5가지 방법. 잘난 척하는 사람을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침묵으로 대응하기. 잘난 척을 할 때는 굳이 반박하거나 논쟁하지 말고 침묵으로 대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상대방은 더 이상 반응을 얻지 못해 결국 말을 멈출 수 있습니다. 둘째, 칭찬으로 돌려주기. 상대방이 잘난 척을 할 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또는 대단하시네요. 라고 칭찬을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 방법으로 상대방의 자만심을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감정을 섞지 않기. 감정을 배제하고 사실만을 이야기하면 상대방도 쉽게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. 넷째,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며 차분히 반응하기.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들의 의견을 인정하고 그렇군요. 다른 의견도 있을 수 있죠. 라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째, 유머로 상황을 풀어내기. 때로는 잘난 척을 유머로 넘겨보세요. 가벼운 농담을 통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면 상대방도 더 이상 긴장하지 않고 상황이 풀릴 수 있습니다. 이 5가지 방법을 통해 잘난 척하는 사람에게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